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이직에 도움이 되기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리얼 취업 스타이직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그냥 짧게 한번 가볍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직 후에 하면 안 되는 일. 네, 이직 후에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일. 뭐냐? 이전 회사 이야기. 이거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뻔해요. 이전 회사는 여러분의 능력과, 아, 그러니까 여러분의 지금 회사는 여러분의 이전 회사에서의 능력과 업무 경험을 보고 여러분을 산 거예요. 그죠? 근데 이 구성원들은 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그러니까 이 새로 온 구성원들에 대해서는 약간 배척하는 그런 심리가 있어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처음 보는 사람이거든. 그렇잖아요. 이전에 있는 사람들은 몇 년간 같이 일을 했던 사람들인데 갑자기 누가 뚝 하고 들어왔는데 보니까 연봉도 좀 높은 것 같아. 왜냐면은 이게 이직을 하면 당연히 연봉 높여서 오잖아요. 이게 일반적인 상식이기도 하더니와 이게 비밀이 없어요. 이게 진짜 나는 골 때리는 건데, 인사팀에서 연봉 까면은 죽여버린다고 그러잖아, 맨날. 맨날 죽여버린다고 그러는데 왜 죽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어? 그렇게들 까는데 그렇게들 죽는 사람이 없네? 아, 이게 신기해. 그죠? 왜냐면 남의, 남의 연봉에 관심이 그렇게 많아, 다들. 그쵸? 그리고 술 먹다 보면 막 질질 새. 그런데 이제 물론 내가 얘기를 안 한다고 해도 <laughs> 우리 인사팀 물론 엄청 조심합니다. 인사팀들은 진짜 입 조심해요. 제가 어떤 인사팀 형이랑 친한데 그 형도 진짜 말 절대로 안 해요. 예. 물론 그분들의 이제 입의 무게는 백 퍼센트 저는 이제 보지, 믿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경로로, 예, 여러 경로로 진짜 이런 정보라도, 아, 이번에, 어? 김땡땡뽕뽕 이 사람 이직했는데 이 사람 뭐, 아, 우리보다 연봉 높대? 막 이런 얘기 들려. 진짜 순식간에 퍼져요. 그런 얘기가 뒷담화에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좋은 얘기야. 그럼 이게 쫙 퍼져 있는 상황에서 어때요? 분위기는 어떠겠어? 나랑 쟤랑 하는 일이 비슷한데, 아, 쟤는 나보다 돈 더 많이 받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면 당연히 거부감이 들겠죠. 이거 사람이니까 당연한 거예요. 어? 그러면서 막 회사에 대한 원망도 생기고, 그러다가 이제 저 친구가 약간 삐딱하게 나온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도 원망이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이직하면 그게 조금 힘들어 사실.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절대로 해야 되지 않, 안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얘기가 뭐냐면 연봉이 아니고, 연봉은 당연히 하면 안 되는 얘기고요. 연봉이랑 뭐 거기서 무슨 복지를 받아갖고 내가 여기 왔는지 이런 얘기는 진짜 자살행위, 자폭이야, 자폭. 뭐 자랑하는 거, 염장 지르는 것도 아니고 무슨 거기다 뭐, 어? 왜, 왜 그런 얘기를 해? 그런 얘기는 절대 하면 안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전 회사에 대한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네.
이전 회사에 대한 얘기는 면접에서 충분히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전 회사는 그냥 잊혀지는 거야. 왜냐면은 나는 지금 회사에서 실적을 내야 되니까. 이게 구성원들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전에 있던 사람들, 이전에 있던 회사를 얘기를 하면 어떻게 생각, 어떻게 얘기하냐면, 하, 얘 아직도 어, 그때 어, 이전 회사 잊지 못하고 어, 막 그리워한다 막 그러니까 말이 전달되고 전달되고 전달되면 엉뚱하게 되잖아. 어, 잊지 못한다 해서부터 시작해서 뭐 지가 얼마나 잘났냐 막 이렇게 나온다고. 어. 이게 누가 했던 실수다? 내가 했던 실수다. 그 얘기하면 안 돼요. 얘기를 하면 안 돼. 아무도 흥미가 없어요. 물론 물어볼 수는 있어요. 막, 아, 그 회사는 어때요? 그러면 그때 가서 얘기하면 돼요. 그, 그건 대답해 줄 수 있지. 아, 거기는 뭐 복지가 뭐가 있어요? 뭐, 얘기해 줄 수 있죠. 아니면 심지어 이런 케이스도 있지. 내가 <laughs> 왔던, 내가 이전 회사에서 뭐 지금 회사로 이직을 했는데, 내 지금 온 회사에서 나의 이전 회사로 이전, 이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그럼 뭐 그 사람하고 재밌게 얘기할 수 있죠. 아, 우리 회사 이런 거 이런 거 있고 뭐, 아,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런 거는 이제 재밌게 얘기할 수 있는데 물어보지 않는 이상은 이전 회사는 그냥 얘기하지 마시고 오히려 지금 있는 회사의 히스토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들으세요. 그걸 많이 들어가지고 따라잡아야, 그래야 이제 지금 회사에서 이제 뿌리를 내릴 수가 있어요. 이런저런 얘기 다 듣고, 그리고 입은 다물고, 입 다무는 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회사에서는 일을 말 많이 해봐야 딱히 좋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전 회사 뭐 흥미를 가질 수 있어요. 뭐 되게 특이한 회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 그 회사 되게 좋은 회사인데 왜 이직했냐 이런 거 그냥, 음, 그거는 그냥 뭐 면접 때 했던 얘기 하면 되고, 그쵸? 이전 회사 뭐 어떤 뭐 특색이 있나 그럼 그런 얘기 해주면 돼요. 근데 그걸 물어보지 않는데 막, 아, 이전 회사는 이랬는데 뭐 이 회사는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예. 그거는 딱 사일런스. 아무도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예. 오늘은 이직 시 하면 안 되는 말에 대해서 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런 얘기 해주는 사람 별로 없지 않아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를 해줘야 제가 신나갖고 더 찍고 막 이럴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